옛날에 난 미나리 향이 싫더라 하던 그 여자는 어디 갔나요?
미나리 귀신 됐어요.
<laughs>
예, 옆에서, 옆에서 저 하는 아주머니가 뭐라 하는지 알아? 어? 여자는 삽질하고 남자는 <laughs>
여기는 지난주에 추석 때 와가지고 밭으로 쓰려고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작은 밭두둑과 고랑을 좀 만들었고, 여기는 내년에 멀칭을 해가지고 작물을 키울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구 쪽으로 가면 오른쪽에는 딸기밭이에요. 여기. 이게 전부 딸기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지깽이밭. 부지깽이 하얀 꽃이 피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시금치 밭인데 잡초가 아주 많아져서 잡초를 뽑아야 합니다. 시금치가 이렇게 시금치, 여기도 시금치 이렇게 세 줄을 쭉 심었거든요. 근데 일부 난 것도 있고 안 난 것도 있고. 아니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잡초가 안 날 줄 알았는데 이제 선선해서 잡초가 여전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입구에서 가까운 곳에 우리 밤미나리를 키우려고 땅을 파고 있습니다.
자, 땅을 이만큼 팠어.
음,
그리고 거름을 넣고 쌀겨 같은 거 습기 좀 머금을 수 있게.
음, 근데 땅이 다른 데에 비해서 어,
그리고 척박해. 봐봐. 막 모래 같은 약간 그런 땅이지. 돌 너무 많고.
음,
그래서 밑에 밭에서 전에 거름을 섞은 흙이거든 이게.
음, 어, 훨씬 오목하다 다른 데보다.
이걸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저렇게 해놓고, 어, 오목해. 판 거보단 덜 했어.
음.
그리고 여기 산에서 이쪽에서 물이 내려올 거거든.
맞아, 윗밭에서 물 내려오는지요.
어, 물이 좀 고이는 형태로 만드는 거지. 아, 이렇게 파왔어. 이런 애들을 이렇게 심는 거지.
음.
미나리도 엄청 살긴 잘 살아. 생명력은 강하거든.
음. 우리 밭에는 생명력 강한 애만 <laughs> 키워야 돼.
거기다 어, 강한 놈만 키운다.
어.
그리고 얘도 거름을 많이 주면 많이 번지고 잘 큰대.
음. 음.
미나리는 뿌리가 깊은 편은 아니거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위에 옮겨 심으면 돼?
응.
오. 또 찾아볼까?
응. 이렇게 이거 가져가야 돼. 아, 이 작은 산만 좀 가져와 줄래?
음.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 그 미나리깡에서 사는 미나리가 어, 어, 그, 그게 그냥 여기 밭에서 살면 이렇게 되는 줄 알았거든?
이거 아니야, 미나리. 또 있다. 아, 근데 종류가 아예 다른 거구나.
종이 다르대. 어, 어.
얘도 미나리네?
종이 다르다네. 신기하지?
음, 여기도 그렇고 큰 거 있어.
근데 전에 우리 시장에서 오빠가 그 좋아해서 향 좋다고 반미나리 사다 먹었잖아.
응.
되게 비싸거든?
맞아, 비쌌어. 그거 그냥 밖에 파는 미나리랑 차원이 다르던데? 여기도 큰 거 있네.
어, 향이 훨씬 좋고 대신에 양은 가, 한 다섯 같은 값에 오분의 일밖에 안 돼.
음, 벌써 이만큼. 야, 돌미나리 한 밭 너무 좋다. 우리 미나리 좋아하는데.
응. 됐어. 여기는 일단 냅두자.
여기는 냅둬? 다 가져가.
냅두면 근데 또 가져갈까?
어, 다 갖다 심자. <laughs>
마누라가 식성이 좋다는 미나리 향 싫어하던 처녀였는데
옛날에 난 미나리 향이 싫더라 하던 그 여자는 어디 갔나요?
미나리 귀신 됐어요.
<laughs>
더 심어, 더 심어, 많이 먹어야 돼.
어, 오빠 이거 여기 한 개 더 있네 막 이러. <laughs>
이것도 심어야지. 버리면 안 돼. 휴지.
내가 삽질 좀 할게.
어?
내가 삽질 좀 할게.
힘들어.
아, 해볼게. 자, 줘봐. 자. 이거를 이렇게 파서 일로 넘겨?
어.
겁나 어설프네.
위에서부터 좀 치우고 해. 됐어. 오밀조밀하게 심자. 할만해?
나 저녁 많이 먹으려고 하는 거야.
어, 저녁 많이 먹으려고? 어, 이 삽질 나보다 잘하는데.
어? 나는 다리 힘 이런 거 모르겠고 그냥 퍼서 뜬다.
예, 옆에서, 옆에서 저 하는 아주머니가 뭐라 하는지 알아?
왜?
어? 여자는 삽질하고 남자는 <laughs>
진짜?
어, 이때까지 삽질, 이때까지 삽질 내가 다 했는데.
오빠 나쁜 남자. <laughs> 오빠 나쁜 남자 됐다. 큰일 났다.
어?
오빠 나쁜 남자 됐다. 큰일 났다.
근데 삽질 나보다 잘하는 것 같아.
<laughs> 그렇게 칭찬하면서 내, 내가 계속하는 거지 지금.
어, 됐어, 됐어.
야, 오랜만에 비 안 와서 너무 좋다. 새소리도 들리고. 멋있게 사시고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음, 뭐 솔직히 그래. 그런 분 이렇게 보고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도 어떻게 살고 나이 들면 어떻게 살아야겠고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
음, 음, 돈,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젊은 나이에 많이 돌아다니자.
응. 저분들 봐봐. 그 한여름에 그 더운데 팍팍 일하잖아.
맞아. 그러고서는 또 저렇게 한 달씩 외국 다니시고.
그렇지. 어, 일할 때 하고.
멋있다.
이게 좋은 것 같아.
음.
우리도 그렇게 살자.
그러니까 벌 땐 열심히 벌고 놀 땐 열심히 놀고 재미없게 사는 게 아니고, 그지?
어. 옛날에 그러잖아, 왜. 우리도 자식 키울 때 그러잖아, 옛날에 선생님들은.
잘 놀고, 놀 때 잘 놀고, 공부할 때 열심히 공부하고, 그런 애들이 성공하는 애들이라고.
음. 그지. 음.
맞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장님이셔?
어. <laughs> 그냥 장...
안녕하세요. 이 동네 사람들 미스테리. 저거 저 사람들은 왜 맨날 저들에서 찍어 저렇게 맨날 뭐 열심히 삽질하는데.
저 사람들은 왜 맨날 와서 땅을 파고 있을까? 농사 되는 건 하나도 없는데.
어.
<laughs>
보면 맨날 잡초밖에 없던데 이상하다.
갑자기 하시게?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이게 풀에 있으면 삽질이 잘 안 되더라.
내가 할게. 저.
이 삽질을 해야 이게 운동이 되고 소화가 되고 근육이 된다니까? 예, 오빠 달팽이 여러 마리 있어. 잡아줘.
다 파먹었어, 씨.
아니 우리 먹을 건 없고 벌레가 다 먹겠나?
이거 그만해.
<gasps> 왜? <laughs> 진짜 통통하다. 야, 씨. 돈 걔가 다 먹은 거야?
봐봐, 얘 다 파먹었잖아, 이거. 어.
이 자식 안 되겠네.
소금 싫어할 것 같아, 얘들.
소금?
어. 왜냐하면 달팽이가 삼투압에 약하거든?
근데 그 소금은 밭에 잘못 주면 밭을 못 쓴대.
그러니까 많이 말고 말이야. 우리 알맹이 차는 데다가 쏙 뿌릴까?
아니지, 그 배추가 절여져서 안 되지.
어차피 절일 거잖아.
<laughs> 뭔 소리야.
어차피 절일 거잖아.
살아있는 애를 배추를 절이면 걔가 살아있냐?
겠냐?
있겠냐? <laughs> 이거.
자, 이 새끼들 이제 여기다가 효수. 응? 이거 잡히면 이래 된대.
잡히면 이래 된디, 니네. 너네 이렇게 오면 가만 안 둔다. 양배추도 좀 뽑아줄까?
어.
양배추도 오빠 이거 봐봐, 이거. 일로 와봐. 여기 속 보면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 점점 싸지는 거 아닐까?
그럴 것 같아.
여기 오늘도 습해서 불이 잘 안 붙어?
응,
연기가 엄청나네. 잘 안 붙고? 오, 착화제야?
응,
신기하게 생겼다. 뭔가 그 불이 되게 잘 탈 것 같은 얇은 나뭇가지처럼 생겼네.
응, 응. 좀 아이디어가 옛날에 실제로 자연에서 저 착화제를 저렇게 쓰잖아?
어. 어, 아, 그런 걸 흉내내는 거 맞아?
얇은 나무 같은 걸 갖다가. 어.
음. 라면을 끓이려고 하고 있어요. 아, 오늘 날씨가 뭔가 서늘하니까 뜨끈한 라면이 땡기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남은 족발을 같이 먹을 겁니다. 아, 이제 서늘해. 불 없으면 추워.
응. 이제 추워.
음.
벌써 한 십육 도 넘 아래로 내려갔는데.
갑자기 급 떨어졌다.
응.
와, 아까 저녁에 <laughs> 해질 때 모기가 잉거리길래 십팔 도인데 네가 무슨, 어? 야, 물 수나 있겠냐 이랬더니 세 방 물렸어.
아니, 난 솔직히 네가 세 방 물린 거 보고 내가 되게 굉장히 양심의 가책을 미안한 게 뭐냐면, 니 내가 하는 말 들었어?
어, 오빠가 뭐 물려라 이런 식으로 얘기해.
너가 오빠 모기가 앵 하고 다니는데 네가 방금 네가 한 말처럼 뭐 네가 네가 지금 물겠냐?
까짓 거 물어봤자지.
이래. 그러다가 왕창 물려뿐대. <laughs> 이랬는데 진짜 가니까 애가 막 오빠 나 들어가 물려서
봤지? 발띵띵 부은 거. 오빠가 빌어서 물렸네.
줄, 줄진 않고 그 농담 한마디 했는데 그게 진담이 돼버리나 참.
세상에.
음, 불 잘 켜진다. 음, 따뜻한 족발 맛있네.
음. 남들은 사과밭이 옆에 있으면 약 많이 붙인다고 싫다던데 우리는 맨날 사과 얻어먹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음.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켰다. 시켰다. 저절로 됐다.
아니야. 어, 저분들의 그거야. 우린 한 게 없어. 아저씨 진짜 세계를 그렇게 다닌 거 보면 너무 대단하더라.
음. 여러모로
음.
배울 점이 많은 분인 것 같아. 그 눈 보면서 그런 생각 들더라. 음, 내 젊을 때의 어떤 내 꿈이나 내 삶의 방식을 좀 잊고 있었는데, 내가 그랬잖아, 젊을 때.
저렇게 살아야지. 음.
나는 워낙 가난하게 이제 시작했으니까 젊은 시절을 난 남들보다 두 배 일하고 두 배 재밌게 살 거야, 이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는데,
음. 음. 그걸 잠시 잊고 있었는데 나이 드셔서도 저렇게 과수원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또 막 한 달씩 세계여행 다니시고 하는 거 보면 그지?
음, 여름에 가봐. 저 두 분 정말 힘들어. 우리 바깥에 서 있는 것도 힘들어서 집에 가자 하는 그런 날씨에 저분들 일하고 계셨어.
음, 맞아.
그래서 어, 할 수 있는 만큼 어떻게 보면 일이란 것도 나, 내, 나의 가치잖아, 그지? 세상에 쓸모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음,
두 분은 지금 한 분은 육십구 세, 한 분은 못해도 거의, 거의, 어, 칠십, 칠십 대 중반 가까울 텐데, 그렇게 일하시고, 그렇게 해외여행 다니고, 너무 멋있게 사시는 것 같아.
더 많으실 건데. 음. 산티아고 순례길을 가셨다는 게 난 진짜 믿어지지가 않는다. 와. 그 몇, 그거 그냥 트레킹, 몇 날 며칠 트레킹 하시는 거야. 이십 일을 네 걸으시는 거야. 그걸 하셨대.
그리고 진짜 우리가 이번에 겪었잖아. 진짜, 어, 노동을 하는 게 좋아. 건강에도.
음. 나 막 알레르기도 없어지고, 체지방률 확 좋아지고, 오빠도 약간 비만 상태였는데 몸무게 싹 빼고.
응.
오늘 점심은 만둣국이에요. 비비고 사골곰탕 하나에다가 집에서 저번에 우려놨던 곰탕 얼린 거를 같이 섞어주었어요. 배추도 넣고 버섯도 넣고 온갖 거 다 넣으면 육수 준비 끝. 냉동만두, 왕교자 만두를 아홉 개 넣어줬어요. 이런 김을 이렇게 봉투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바스라트려서 나중에 만둣국이 완성되면 뿌려주면 맛있습니다. 자, 이제 팔팔 끓었으면 잘라둔 파도 넣고요. 그리고 계란도 하나를 풀어서 계란은 이렇게 살살 한 번만 저어줘야 돼요. 계란을 많이 저어주면 국물에 다 섞여서 별로예요. 이렇게 조금만 섞어줘야 건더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후추 추추. 저희는 후추를 좋아해서 후추를 좀 많이 써요. 여기는 계란 때문에 휘휘 저으면 안 되고 살짝 담궈주면 돼요. 사골곰탕이, 비비고 사골곰탕이 기본 육수로 되게 좋고 거기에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추가적인 간은 하지 않았어요. 음, 맛있습니다. 김가루까지 뿌리면 완성. 자, 따끈하게 드시죠.
드시죠.
집에 가면 딱딱한 아파트 건물 안에서 밥 먹어야 되잖아.
음.
돌덩어리 안에서. 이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번거롭고 불편해도 나는 여기서 이렇게 밥 먹고 하는 게 참 행복한 것 같아.
그러면 그냥 이런 기분은 다른 데서 느낄 수 없어. 간혹 그래서 사람들은 뭐, 막 야외에 있는 식당 이런 데를 가잖아. 이걸 느끼고 싶어서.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식당 이상 맛있고 분위기도 좋고 자유롭고.
맞지. 봐봐, 뒤에. 그냥 다 숲속이야, 오빠. 처음에 컨테이너들을 봐서 좀 덜할지 몰라도 뒤에는 완전 숲임, 그냥. 그리고 새소리 계속 들리고. 비가 참 불편하긴 한데 분위기는 좋다.
그치?
응.